안녕하세요 여러분. 좀 부었네. 오늘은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마저 스트라스부르 여행을 하고 이제 리옹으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스트라스부르 한 3시, 4시까지 구경하고 이제 리옹으로 넘어가서 또 새해를 리옹에서 맞는 그런 일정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아침을 먹어야겠죠? 그래서 이 빵집에 가서 먹을 겁니다. 원래 매장에서 먹으려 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어디서 먹어야 되지? 여기 공원이 있으니까 여기 앉아서 먹어볼게요. 3살부터 8살까지만 애기들 놀 수 있다는데 먹는 건 상관없잖아, 그지? 크루아상 하나랑 뺑오쇼콜라 하나랑 카페 알롱제라고 아메리카노 비스무리한 거 있어. 아메리카노 비스무리한 건데 그냥 아메리카노 같아. 그리고 이게 첫날에 파리에서 먹었던 빵보다 훨씬 큰데? 이것도 바삭하잖아. 여기 조금 눅눅한 편. 먹으니까 또 바삭하네. 크루아상? 그냥 그런 것 같은데? 겉에가 엄청 바삭바삭하지가 않아. 이게 좀 눅눅해져도 바삭바삭해져야 되는데 사실 잘 몰라. 뺑오 쇼콜라 먹어볼게요. 이렇게 열어. 뜯어 먹어. 초콜릿 있는 부분을 먹어볼까? 아, 근데 초콜릿도 고체로 돼 있어서 안 녹았는데? 원래 이런 건가? 근데 이렇게 트램이 도시에 있으니까 버스도 지하철이 아닌 것이 이렇게 지상을 다니니까 확실히 한국인 입장에서 이국적이긴 하네. 근데 이 트램 때문에 위에 선이 있어가지고 뭐 크게 거슬리진 않는데 그냥 선이 있다 정도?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도심을 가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파리도 그렇고 도시에 자그마한 강이 하나 있는 건 좋은 것 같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에 한강이 있는데 너무 커가지고, 근데 이렇게 작게 있으면은 산책하기도 좋고 경관도 이뻐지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정각이라 어디서 종이 울리는구만. 여기 뿌띠 프랑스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꼴마르에는 뿌띠 베니스가 있었다면 여기는 뿌띠 프랑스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 프랑스기가 있고 옆에 빨간색, 하얀색, 노란색의 이제 그 깃발이 하나 있는데 이게 알자스 지방의 깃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걸려있는 건 처음 봤어요. 여기도 황새 cigogne 귀엽다. 어? 저것은 백조가 아닌가? 머리를 꺼내보아. 밥 먹지 말고. 얘네 왜 옆으로 가? 아, 여기도 크리스마스의 도시답게 이렇게 행사 뭐 하는지 뭐 이런 거 다 써있고 그랬는데 이제는 조금만 흔적들밖에 안 나와있네. 여기도 이런 유람선 같은 게 있었네. 아, 이 유람선이 지나가고 나오면 이렇게 다리가 돌아가네. 어쩐지 아까는 다리가 있었는데 없던 것 같아요. 신기하네. 어쩐지. 아니, 아까 산 지나다니고 사진 찍는 것 같았는데 갑자기 다리가 끊겼더라니. 짜잔, 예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보존되어 있기도 하고. 그런데 어? 여기는 뭔데 미슐랭이야? 어? 나 여기 아까 알아본 식당이잖아. 완전 커. 큰데 귀엽다.
여기 군밤장수님. 여기 스트라스부르 기념품 샵인데 이 자석이 다 똑같은데 콜마르랑, 물론 같은 알자스 지방이긴 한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제 똑같은 거 있었는데 여기 아래 글씨만 꼴마르에서 스트라스부르로 바뀌었네. 이러면 나는 뭘 사야 돼? 좀 꼴마르랑 다른 걸 사야 되는데 뭐 알아서 잘 사봐야죠. 이게 보뱅댐인데, 보방댐? 보뱅댐인데 한번 여기 저기 올라가면 여기 전망이 좋게 보인다 그래서 가보려 합니다. 여기가 입구인데, 아 여기 무슨 통로 같은, 화장실도 있네. 아 여기로 이제 올라가는 건가 봅니다. 일단은 추우니까 비를 피해서 여기 있어야지. 어? 이거는 왜 감옥같이 생겼지? 무슨 동상들도 있네. 전망이 확 보이네. 좋다 좋다. 저기 스트라스부르 대성당도 보이는데 이따 가볼 거예요. 아, 전망 좋은데? 오늘 점심은 여기 알자스의 띵작이라는 곳에서 먹을 겁니다. 메뉴는 피자 같은 거 여기 지역 음식 먹을 거예요. 아마 이걸로 먹을 듯? 매장은 이렇게 있는데 따뜻한 분위기, 작은 저는 창가 자리. 나왔습니다. 이게 화덕구이, 화덕구이.
여기가 라파예트 백화점인데 약간 신세계 백화점 그런 느낌이 아닐까? 그래서 여기저기 있는데 아직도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다는 점. 여기 클레버 광장이라는 곳인데 이분이 클레버 장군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스타벅스가 있고 애플스토어가 있는 거 보면 스트라스부르의 중앙광장 같은 느낌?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가 엄청 커요. 엄청 커가지고 저기 뒤에 있는 건물, 아니, 원근법 때문에 모르나? 아무튼 그만큼 건물만큼 엄청 크다. 여기도 딱 견적을 보면은 크리스마스 마켓 하던 곳인데 역시 어림도 없지 텅텅 비어있어. 이제 저기 보이는 대성당을 향해 갑니다. 와, 이게 스트라스부르 노트르담 대성당인데 이게 지금 아이폰 0.5배로 했는데도 다 안 남겨. 세로로 하지 않는 이상. 세로로 잠깐 돌릴 테니까 한번 봐보실래요? 핸드폰 직접 세로로 돌려서 보세요. 이렇게 엄청 웅장합니다. 엄청 크고 엄청 압도적이고 멋있어요. 사람 엄청 많아 보이시나요? 여기 스트라스부르 핫플입니다. 핫플. 스트라스 MZ 다 여기로 모여라. 이제 스트라스부르 여행을 끝내고 리옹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가방도 챙겼고 갑자기 소개하는 프랑스 특 세 가지. 길빵을 많이 한다. 노숙자가 은근히 많고 여기저기 있다. 크게 소리 지르고 그런 미치광이들이 많다. 네, 세 가지 정도? 방금도 제 앞에서 길빵하길래 생각나서 얘기해봤어요. 아무튼 기차 타기 전에 배를 채워야 돼서 맥도날드 빠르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저녁 시간에 기차에 있기 때문에 뭘 먹어줘야 돼. 주문했고 이거 갖다 주니까 근데 뭘 시켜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아무거나 시켰어. 빨리 먹고 가야지. 아니, 키오스크에서 결제가 안 되더니 이거를 가지고 가스에 가가지고 결제를 따로 했어야 됐네. 이 기다리고만 있었네. 여기는 강아지 친화적이고 이렇게 키오스크로 다 주문하고 합니다. 큰일 났어요. 시간 없어서 테이크아웃으로 바꿈. 큰일 났다.
Meine Damen und Herren, herzlich willkommen im TGV nach Marseille-Saint-Charles.